자, 오늘은 오십일 쪽 문제 육 번부터 십오 번까지 충분히 봐볼게요. 자, 봐봐. 자, 이제 좀 속도를 붙여볼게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고 했어. 자, 이십오 대 삼십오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내래. 그러면 주희가 생각했을 때 이십오하고 삼십오를 나눠야 되니까 이십오하고 삼십오에 뭘 구해야 될까? 최소 공, 최, 아니, 선생님 말 잘못했어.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된대, 그죠? 최대 공약수. 그럼 이십오하고 삼십오는 딱 보자마자 뭘로 나눠지니? 그럼 오, 이십오에 오, 칠에 삼십오죠? 더 이상 나눠지지 않지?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최대 공약수. 예? 얘가 뭐가 된다고?
최대
최대 공약수. 그래서 뭐로 나눈다? 오하고 오로 나눴다, 이러죠? 이십오를 오로 나누면 뭐가 되냐? 오. 삼십오를 오로 나누면 뭐가 되지?
칠,
칠. 그래서 이십오 대 삼십오 뭐가 돼? 오 대 칠. 이해 갑니까? 그지? 자, 자, 사십오 대 칠십을 가장 자연, 작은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야, 나타내야 돼. 그럼 뭘 구해야 된다? 최대 공약수. 예? 그럼 사십오하고 칠십을 제일 먼저 나눌 수 있는 수가 뭐야? 오지? 맞죠? 오, 구, 사십오. 칠십은 어떻게 돼? 칠십을 오로 나누면 오, 일은 오에 이십, 오, 사, 이십은 영 이렇게 되지? 여기 십사네. 그럼 구하고 십사는 나눠지냐 안 나눠지냐? 더 이상 나눠지지 않죠?
네,
여기는 홀수고 여기는 짝수니까 더 이상 나눠질 수가 없는 거지. 그럼 둘 다 오로 나누면 얘는 어떻게 돼? 구 대 십사, 구 대 십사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그치? 자, 팔 번 문제도 봐보자. 십 대 십일을 자, 최, 가장 간단한 자연수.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해야 되니까 십하고 십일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는 뭐지?
십오, 십일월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는
이,
이지. 이, 오, 십, 이, 육, 십이지. 오하고 육은 더 이상 나눠져, 안 나눠져?
하나,
안 나눠지죠. 그러면은 이, 이로 나누면 되고 B는 뭐가 돼? 오 대 육 이렇게 돼버리면 된다 이 소리야.
네,
쉽죠? 그치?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로 봐. 자, 구 번 문제는 봐봐. 자, 소수하고 분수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제일 먼저 영 점 삼을 뭘로 고쳐야 돼? 분수로 십분의 삼으로 고쳐야 된다 이 소리지.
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분수가 나왔으니까 뭘 구해야 돼? 십하고 오에 뭘 구해야 되냐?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는 거죠.
네,
이때는 뭘 구해야 돼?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된다고. 그럼 얘는 둘 다 나눌 수 있는 게 뭐야? 오지? 오, 이십, 오, 일은 오지? 최소 공배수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곱하는 거죠. 최소 공배수니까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 얘는 뭘 곱해야 되냐? 십을 곱해야 된다 이 소리네. 여기는 십분의 삼이고. 됐습니까?
네,
최소 공배수가 십이니까 그럼 십분의 삼 곱하기 십은 어떻게 돼? 이거 지워지면 얘는 뭐가 돼? 삼.
얘는 이렇게 하면 뭐가 사, 이, 팔. 그래서 얘는 뭐하고 똑같다? 삼 대 팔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같이 생각해야 됩니다. 자, 오분의 삼 대 영 점 오가 나왔습니다. 오분의 삼 대 영 점 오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얘는 여기 봐봐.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얘가 지금 영 점 오가 그대로 써있네. 그럼 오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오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내면 삼을 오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 영 점 오육에 삼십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영 점 육이 된다 이 소리지.
네.
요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렇게 생각해도 돼. 오분의 삼이 있죠. 그럼 여기다도 곱하기 이하고 여기다가 곱하기 이 하면 얘는 뭐하고 똑같냐? 십분의 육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네.
그럼 십분의 육은 뭐하고 똑같지? 영 점 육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럼 영 점 육이 나왔어. 그럼 여기에도 영 점 육하고 영 점 오는 자 가장 간단한 수로 나타내면 여기다 뭐 곱하면 돼? 십을 곱하면 된다 이 소리죠. 예? 그럼 영 점 육에다가 십 곱하면 뭐가 되지?
육,
영 점 오에다 십 곱하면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오,
육 대 오가 된다 이 소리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네.
그치? 이해 갔어요?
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나타내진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자, 직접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어요? 자, 지금 풀어보세요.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연습장에다가. 알았죠?
네.
자.